어, 안녕하세요. 오늘 여러분과 함께 좀 살펴볼 자료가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바로 통계청이 발표한 이천이십오 년 삼월 한국 산업활동 통계인데요. 저희가 뉴스원 기사를 바탕으로 한번 분석해 볼까 합니다.
네, 이게 참 흥미로운 데이터인 것 같아요.
그렇죠. 뭐랄까 한국 경제의 좀 두 얼굴을 보여주는 것 같달까요? 그러니까 반도체 수출은 막 잘 나가는데 왜 우리 어떤 지갑 사정이나 아니면 기업들 투자는 좀 제자리 걸음인지 이 불균형의 실체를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자, 우선 좀 밝은 면부터 볼까요? 삼월 전체 산업 생산이 전월보다 영 점 구 퍼센트 증가했어요.
네, 일단 플러스네요.
이걸 이끈 건 역시 제조업입니다. 삼 점 이 퍼센트나 늘었거든요.
제조업이 확실히 힘을 냈군요.
특히 반도체 생산은요, 무려 십삼 점 삼 퍼센트나 급증했고요. 의약품도 십일 점 팔 퍼센트, 전자부품도 한 칠 점 팔 퍼센트 크게 기여했습니다.
와, 반도체 상승세가 대단하네요.
네, 그러니까 특정 수출 주력 품목들이 전체 생산을 확 끌어올린 거죠.
바로 그 점이 중요합니다. 특정 수출 산업, 특히 반도체 강세 덕분에 전체 생산 지표가 이제 플러스를 기록한 건 맞는데요.
네네.
근데 이제 이런 성장이 경제 전반에 어떤 온기로 퍼지고 있는지는 좀 다른 지표들을 같이 봐야 합니다.
음, 그렇군요.
특정 분야의 나홀로 성장, 이게 이번 통계의 좀 핵심적인 특징 중 하나라고 할 수 있겠네요.
아, 나홀로 성장. 바로 그 다른 지표들이 좀 문제입니다. 소비 동향을 나타내는 소매 판매액 있잖아요. 이게 영 점 삼 퍼센트 줄었어요.
소비가 줄었군요.
네. 세부적으로 보면 뭐 음식료품 이 점 팔 퍼센트 증가했고요. 의복도 이 점 칠 퍼센트 늘긴 했는데 통신기기나 컴퓨터 같은 내구재 판매가 확 줄었습니다.
네, 그런 건 좀 늘었네요.
팔 점 육 퍼센트나 크게 감소했어요.
아, 팔 점 육 퍼센트면 꽤 큰 폭인데요.
그렇죠. 뭐 새 스마트폰이나 컴퓨터 같은 좀 비싼 거 이런 거 구매는 망설이는 분위기가 좀 뚜렷해 보입니다.
그럴 수 있습니다. 그 내구재 소비 감소는 보통 소비 심리가 위축됐거나 아니면 뭐 미래에 대한 불확실성이 클 때 나타나는 대표적인 현상이거든요.
아,
앞서 본 그 생산 증가하고는 분위기가 확연히 다르죠. 이건 이제 가계가 지갑 열기를 좀 주저하고 있다. 그리고 내수 부진이 계속되고 있다. 이런 신호로 해석하는 게 좀 타당해 보입니다.
음, 기업들의 투자도 좀 비슷한 맥락인가요?
네, 설비 투자를 보면요. 전월 대비 영 점 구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여기도 마이너스네요.
네, 자동차 같은 운송장비 투자는 삼 점 사 퍼센트 늘긴 했어요. 근데 네, 근데 이제 투자에서 비중이 큰 기계류 투자가 이 점 육 퍼센트 줄어든 영향이 좀 컸습니다.
아, 자동차 쪽은 괜찮았군요.
건설 투자 역시 좀 부진했고요.
건설은 어땠나요?
건설 기성액이라고 하죠. 이게 토목이 마이너스 육 점 영 퍼센트, 건축도 마이너스 일 점 오 퍼센트, 다 줄면서 전체적으로는 이 점 칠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아, 건설 쪽도 상황이 안 좋았네요.
그러니까 소비와 투자가 이렇게 함께 위축된 건 역시 내수 경기가 여전히 활력을 찾지 못하고 있다는 걸 보여주는 거죠.
음,
생산 증가는 주로 이제 해외 수요에 기반한 건데 반대로 국내 수요는 약하다는 의미입니다.
기업들은 미래 투자를 망설이고 가계는 소비를 줄이는 뭐랄까 전형적인 내수 부진 상황이 계속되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럼 현재와 미래의 경기 흐름을 좀 예고하는 지표들은 어떨까요? 그 동행종합지수, 순환변동치. 그러니까 지금 경제가 어떤가 보여주는 거요. 이건 영 점 삼 포인트 올랐고요.
아, 동행지수는 올랐네요.
네. 그리고 앞으로 경기를 예측하는 선행종합지수, 순환변동치. 이건 앞으로 어떨까 보여주는 거죠. 이것도 영 점 이 포인트 상승했어요. 소폭이지만 둘 다 올랐다는 점은 어떻게 봐야 할까요?
네, 지표상으로는 뭐 미미하지만 상승세를 보인 것은 음, 긍정적으로 해석할 여지는 있습니다. 하지만 이걸 좀 종합적으로 판단해야 한대요.
네.
삼월 우리 경제는 결국 반도체 같은 일부 수출 분야의 호조로 생산은 늘었지만 소비와 투자라는 내수축은 여전히 약한 아까 말씀드린 그 불균형 성장 모습을 보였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불균형 성장.
네. 경기 지표가 뭐 소폭 상승했다고 해서 이게 추세적인 회복이다. 이렇게 말하기는 아직 좀 이릅니다. 그 내수 부진이라는 근본적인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 한 이런 불균형은 계속될 수 있다는 점을 좀 염두에 둬야 합니다.
그렇군요. 그러니까 특정 수출 산업에 기댄 성장세와 여전히 좀 차가운 내수시장 사이의 그 간극이 아주 뚜렷한 상황이네요.
네, 맞습니다. 오늘 살펴본 데이터가 바로 그 점을 아주 명확히 보여주는 거죠. 특정 수출 분야에 대한 의존도는 높은데 내수 회복은 더딘 상황.
음.
그래서 여기서 여러분이 한 번쯤 고민해 볼 만한 질문을 좀 던지고 싶습니다.
네, 어떤 질문인가요?
이런 경제 구조의 불균형 속에서 어떻게 하면 우리 경제가 좀 더 안정적이고 균형 잡힌 성장을 이룰 수 있을까요? 단순히 특정 산업의 호황에만 의존하지 않는 그런 지속 가능한 성장 동력은 과연 어디서 찾아야 할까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을 한번 같이 고민해 보시면 좋겠습니다.